네.
이번에는 하체 비만 집중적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기다리셨죠?
네, 궁금합니다.
<laughs> 네, 유독 하체에만 살이 찌는 이유는 도대체 무엇일까요?
<laughs>
예, 원인을 알아서 그 원인을 교정할 수 있으면 좋지만 하체 비만의
네.
음.
큰 원인은 체질적인 부분입니다. 어머니께서 물려주신 체질상 하체가 순환이 잘 안 되고 건강하지 못한 경우에 하체 비만이 오는 경우가 과반수 이상이고요. 또 나이가 들면서는 직장 생활을 하면서 항상 서 있는 자세를 유지하거나 항상 앉아 있는 자세를 유지할 때도 하체 비만을 악화시키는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네, 다양한 하체 비만의 유형들이 있는데요. 본인이 하체 비만인지 아닌지 알 수 있는 증상이 있나요?
네, 환자분들이 먼저 말씀을 하세요. 다리가 너무 아프다.
네.
우리가 생각하기에 하체 비만의 증상은 다리가 큰 것 같지만 실제 환자분들이 말씀하시는 부분은 다리가 무겁고 피로하고 아프다라는 말씀을 많이 하시고요.
네. 네.
음.
근육이 좀 걷더라도 하체 순환이 잘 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자고 일어나면 그게 말끔히 풀려야 되거든요, 피로가. 근데 그러한 부분 없이 근육이 쉽게 뭉치고 잠자는 사이에 쥐가 나고 이러한 부분이 하체
네. 아.
음.
비만의 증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네.
이 요즘 트렌드가 바로 이 슬림한 스키니진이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이 하체 비만이 더욱더 큰 스트레스가 되실 것 같은데요.
네.
이상한 것이 이 하체는 한번 살이 찌기 시작하면 금방 벽돌처럼 단단해지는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잘 빠지지도 않아요.
그러게요.
네.
도대체 왜 그런가요?
네, 하체 쪽 같은 경우에는 혈액순환이 악화되어 있는 부분이고 따라서 지방이 쉽게 변성되는 부분이기 때문인데요. 사실 금방이라고 하지만 금방은 아닙니다.
네.
네.
눈에 보이는 변화가 나타나기 전에는 이미 2단계 정도의 셀룰라이트 상태에서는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안에서 지방들이 뭉치기 시작하고 그와 동시에
아하.
음.
혈액순환이 악화되기 시작하고 미세혈관이 끊기고 림프순환이 악화가 됩니다.
네.
그러한 단계를 방치하게 되면 3단계 이상으로 셀룰라이트가 변화하게 되는데요. 이때는 눈으로 보기에도 다리가 푸석푸석하고 건강해 보이지 못하고 심지어 이렇게 벽돌처럼 우둘두둘한 모양으로 변하게 되는 상태가 3단계 이상의 변성지방 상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음.
네.
네.